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아, 오늘이 수요일이죠. 사실 쑥스럽지만 제가 오늘 귀 빠진 날입니다. <laughs> 오늘 생일이고 <laughs> 유월 이십이일. 하여튼 유월 이십이일 생일자분 정말 저 똑같은 날인데 축하드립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아이, 같이 그냥 케이크라도 같이 잘랐어야 되는데. 하여튼 자축합니다. 자축. 많이 축하 좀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살아달라고. <laughs> 자, 이 차량 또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씨알브이, 옛날에 일본 차량으로서는 에스유브이, 씨알브이 정말 인기 많았죠. 사륜구동이고 가솔린 차량. 우리나라에서는 뭐 에스유브이 하면은 뭐 경유, 디젤 차만 이게 많이 선호가 됐는데, 외제차들은 대부분 뭐 가솔린 에스유브이가 많잖아요. 이 차량 역시도 사륜구동에 아주 시골이라든가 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간단간단 등산, 산에 좋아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연식도 좀 오래됐고 뭐 싼 맛에 가성비 때문에 사는 거죠. 뭐 이런 건. 저도 사고는 좀 있는데 뭐가 장점이냐면 키로수가 짧아서 사실 매입을 했어요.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뭔가 하나라도 장점이 있어야 어, 매입을 해서 사는 맛이 나잖아요. 자, 그러면 스펙을 또, 아, 스펙 말씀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역시도 다 정비가 끝난 차량이에요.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그리고 이제 미세 누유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 확인해 보고 다 점검된 차량입니다. 타시기만 하면 돼요. 뭐 가지고 가서 뭐 여기저기 카센터 기웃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자, 그럼 스펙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혼다 씨알브이 삼 세대 이 점 사 사륜이고요. 이천구 년 삼월에 키로수가 팔만 오백팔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은색, 은색 투톤의 성능 점검은요, 앞에 이제 지지대하고 본넷하고 저 휀다 이쪽에 좀 사고 있더라고요. 밑에 인사이드 그냥 더블유 판금하는 거예요. 판금. 잘리진 않고, 그리고 뒤에 이제 뒤에도 그 뒤에 휀다하고 백판넬 트렁크가 교환된 차량입니다. 뭐 성능 점검 기록부에 있으니까 누유는 없고요. 자, 그럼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라이트 보시면은 위에는 약간 백화이상인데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릴 H, 혼다지, 혼다. 혼다 씨알브이고요. 뭐 그릴도 깨끗하죠. 뭐 물때는 있는데 까지가 기스난 거 없고, 반바도 투톤, 뭐 플라스틱하고 투톤인데 와, 칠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 외제차들이 칠이 또 우리 국산차하고 약간 좀 틀리더라고. 펄이. 안개등, 안개등도 백화점 없이 동그란 안개등인데 이상 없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반바 이쪽이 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 아, 플라스틱이네. 난 쇠로 된 줄 알았더니. 그리고 단차 없어요. 양쪽 단차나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본네트, 본네트도 보세요. 칠이 터치한 자국도 없고 돌방이나 스크래치 문구 하나도 없네요. 와, 이 칠이 윤기가 나네. 휀다도 문구 없이 윤기 나고 아주 야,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타이어는 그 새 거예요. 새 거고 휠은 H마크 있죠. 혼다 휠 기스가 좀 있습니다. 백미러 램프 이상 없고요. 깨지거나 기스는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문구 없고 뒷문도 문구가 없어요. 이게 이제 철이 이게 강해가지고 문콕이 잘 안 나더라고요, 외제차들은. 뒷문도 문콕 없고 뒤 휀다까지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새 거고 휠이 잔기차 하나 없네요. 여기가 터치한, 아, 뭐 묻었네, 묻었어. 터치한 장 뭐 지우면 지워질 것 같아요. 뭐 묻은 거예요. 어, 닦아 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요, 씨알브이 혼다 사륜구동이고요. 대류등도 위에까지 막 이게 볼보도 이렇게 돼 있더만 비슷하네. 깨끗해요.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백화에서는 깨진 것 없이 정말 새 것 같습니다. 뒤에도 아주 반딱반딱 빛나죠. 빛나고, 그 다음에 씨알브이 여기 마크도 살아있고, 뭐 물때 하나 없이 정말 거울 같네, 거울 같아. 그 뒤 반바도 지금 센서가 하나 두 개 돼 있네요. 두 개 돼 있고, 양쪽 단차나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트렁크도 이 덮개고, 와, 트렁크도 뭐 사용감 별로 없네요. 깨끗합니다. 뭐 여기다 이제 덮개고 여기다가 사물 넣고, 위에도 이제 또 안 보이게 넣는데 여기도 좀 튼튼하네. 여기다도 뭐 놓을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와, 스페어 타이어 새 거네, 새 거. 야, 돈 버셨습니다. 이거 얼마나 갈라나? 이 잡기도 있고 엄청 크네요, 타이어.
뭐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깨끗한데, 이쪽에 이제 그 백판넬 사고가 나서 수리한 상태고, 이쪽에 이제 휀다, 휀다도 수리하고, 이 트렁크, 트렁크도 교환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또 깨끗해요. 여기 이제 뽀글이도 없고, 시트 양호하고, 그 다음에 휀다, 뒤에 휀다도, 뒤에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새거에, 어, 휠이 이렇게 깨끗해. 기스 없고요. 조수석 뒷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 앞문도 문콕 없어요. 야, 이게 문콕이 하나도 없습니다. 뺑 돌아서 지금 하나도 발견 못했고, 백미러는 램프 이상 없는데 여기가 약간 잔기스가 있네요. 이상 없습니다. 저 휀다도 야, 문콕 하나 없이 그냥 반딱반딱 빛납니다. 칠이, 와, 광택을 잘 내서 그런지 칠이 원래 그 혼다 그 칠이 아주 어, 윤기가 짜르르 흐르, 흐르더라고요. 타이어 새거에 휠 잔기스 하나 없고, 와, 이 차량은 뺑 들어서 문콕이 하나도 없고 흠잡을 게 하나도 없네요. 진짜 이거는 외관은 별이 일곱 개네. 별이 일곱 개. 상당합니다. 안에, 그리고 이제 휠은 네 개인데 한 개만 잔기스가 있고 다른 건 새 거고, 타이어 새 거, 네 짝 새 거고, 트렁크까지 새 거예요. 돈 벌었어요. 자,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와, 외제차라 뭐 저도 씨알브이 혼다는 처음 해보는 건데, 어우, 뭐 외제차 풍이 납니다. 그 팔 손잡이도 또 뭐 전화, 전화처럼 아주 멋있고요. 까진 거 하나도 없이 우드 멋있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 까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도어 캐치도 이상 없습니다. 이 우드도 돼 있네요. 우드도 돼 있고, 그리고 뭐 문 잠금 스위치 여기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스피커 돼 있습니다. 와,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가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백미러 조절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여기는 좀 눌려는 찢어진 않은데 사용감이 좀 이게 계속 앉았다 내렸다 하니까, 탔다 내렸다 하니까 이게 이제 울어가지고 여기는 뭐 복원 대상이 되겠죠. 그냥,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찌-, 현재로서는 뭐 찢어지거나 담배방이 없으니까 까진 것도 없고 그냥 타셔도 될 것, 가운데 양호하고 팔걸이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컵홀더도 돼 있고, 어, 사물함이 깊네. 여기는 뭐야? 여기는 사물함. 자, 조수석도, 조수석은 비슷한데요. 조수석이 운전석보다는 덜 합니다. 양호하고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또 안에 들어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키는 리모컨 키 두 개예요. 키는 리모컨 두 개고 키로수가 팔만 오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이게 선은 이제 뭐, 뭐, 뭐였는지 저도 떼어버려야죠, 이거는. 그 다시방도 정말 깨끗해요. 뭐 양면 테이프 붙어 있는 것도 하나도 없고 정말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이제 이거는 비상깜빡이, 어, 열선 시트, 프로테 에어컨, 에어컨이 춥네요, 추워. 씨디 돼 있고, 여기는 이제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없네요. 블랙박스는 이십칠만 원짜리 십이만 원은 새거로 앞뒤로 달 수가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썬루프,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이제 에어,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돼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백, 에어백도 이거 이제 다시방이죠. 다시방. 사물함 내리고, 와, 아주 이게 이제 기아봉, 기아봉 돼 있고요. 기아봉도 여기 조금 뭐 묻었네, 묻었어. 까지지 않고 양호합니다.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되죠. 앞, 앞에하고 뒤하고 뭐 도어 트림은 똑같죠. 뭐 우드 돼 있고 도어 캐치 이상 없고요. 손잡이, 손잡이 막 전화같이 뭐 정말 멋있고요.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은 뭐 진짜 새거네, 새거. 스피커 돼 있고요. 뒤에 시트도 뭐 양호합니다. 아주 뭐 여기 컵홀더도 돼 있고 팔걸이, 팔걸이 돼 있습니다. 매트는 뭐 기본 매트고, 천정, 천정도 먼지나 때 없이 정말 깨끗하네요. 이게 이제 천정이 돼 있네. 이, 이 안전벨트가, 안전벨트가 천정이 돼 있고, 자, 그러면은 다 소개해 드릴 거 안 해도 뭐 이제 외제차니까, 어? 씨알브이 혼다라도 외제차잖아요. 외제차, 일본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엔진도 되게 깨끗하죠. 이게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모듈이고요. 와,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죠. 키로수가 짧아서 원래 일본, 저 뭐 사실 매국노 아니라 일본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일본 차들이 좀 잔고장이 없더라고요, 솔직히. 자, 자, 전부 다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 진짜 별이 일곱 개 받을만 합니다. 별이 일곱 개. 안에도 깨끗하고 뭐 외관은 뭐 흠잡을 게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외관 뭐 문구가 하나 없고 잔기스 하나 없어서 별이 일곱 개. 자, 이 차량 가격은 저는 봉사만 하겠습니다. 제가 뭐 외제차 일본 차량 뭐 해본 적도 없고 한번 뭐 키로 짧아서 가져와 봤는데 저는 봉사만 합니다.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이리 좋은 차량 오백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 이렇게 사륜구동 시골이나 뭐 어, 세컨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이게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폐차 있으면 이 차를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전화 주세요. 또 그냥 타시던 차, 노후된 차 폐차하시려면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당일 지급하고요. 당일 뭐 폐차증도 보내드리고 원스톱 처리해 드릴 테니까, 지방 같은 경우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제가 부담을, 어, 폐차에 이 차량 말고 폐차에 관해서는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치사, 뭐 제가 제, 내 자랑이 아니라 오늘 생일인데 또 나름대로 좋은 차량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봉사 차원에서 아, 리뷰를 했는데 뭐 마음에 드시면은 선착순이니까 전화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